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네 갈 길 인도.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늘도 주님 믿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바울은 하나님이 쓰시는 분인데 계시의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보통 사람이 들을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고 말할 수 없는 계시를 들어서 교회 편지를 보내고 말씀을 전했거든요. 우리는 바울 같은 분은 아닐지라도 계시의 도구 또 말씀의 전달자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나에게 계시를 전하고 내가 이웃에게 말씀을 전해서 하나님 말씀은 신비롭고 사람을 살리는 동일이 되기 때문에 남들이 듣거나 안 듣거나 말씀의 정보를 던져두면 말씀은 씨앗과 같아서 언젠가 때가 되면 말씀 듣는 사람에게서 싹이 트고 또 열매를 맺게 되지요. 근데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할 때 이 한 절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칙을 가르쳐 줍니다. 제가 이 말씀 묵상할 때, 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주의 종들은, 교인들은 이런 원칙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구나 공감을 합니다. 그 첫째가 무엇인가 하니까 겸손의 원칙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모든 겸손과, 이건 이제 내적인 겸손을 의미하기도 하고 외적인 태도의 겸손도 말합니다. 사람의 태도만 겸손해도 혜택이 많이 주어집니다. 표현이 좀 거칠지만 건방져 보이고 자구해 보이면 그 사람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지 않고 은혜가 모이지 않아요. 겸손하면 사람들도 모이고 돈도 모이고 은혜가 모이는 것 같아요. 가끔 말하지만 바다가 너무 낮아요. 겸손해요. 그러니까 온 지구촌의 물이 마지막으로 바다에 보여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여러분도 정말 겸손하면 온갖 귀함들이 몰려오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온유의 원칙이에요. 온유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따스하다. 한모는 참 부드럽게 말합니다. 따스하고 또 부드럽다. 힘이 센 이빨은 빠지지만 부드러운 혀는 오래갑니다. 그러니까 강한 자하고 부드러운 자하고 싸우면 강한 자가 이기지 않고 부드러운 자가 이깁니다.
어릴 적에 가위바위보 할 때 우리가 이게 보라고 바위라 그러잖아요. 근데 바위는 강해요. 보는 부드러워요. 근데 강한 바위가 보를 이기지 못해요. 싸니까요. 우리 주변에 개박하고 강하고 별난 분들이 많이 있어도 온유함으로 따스함으로 녹이고 부드러움으로 품어주면 대신 변화가 일어나지요. 저쪽이 강하다고 같이 강하게 하면 안 되지요. 저쪽이 강하게 나올 적에 따뜻함으로 웬만하면 햇볕 정책에 통하지요. 그리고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그렇게 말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이 어려운 때 따스함을 갖고 부드러움을 가질 때 언어나 매너가 부드러움을 가질 때 굉장히 유익이 되죠. 그 다음에 인내의 원칙입니다. 인내. 그런 말이 있습니다. 참다 참다 참지 못해 그러거든요. 근데 성경은 끝까지 참으라. 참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참는 게 어렵지만 참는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한문의 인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게 되면 정말 그 한문이 의미하는 의미가 절실해요. 인내라고 인자가 뭔가 하니까 칼, 칼도 마음심 위에 칼도자예요. 그러니까 잘 마음에 칼을 찌르는 것 같은 아픔을 참는 거예요. 이게 성숙한, 자유한 그리스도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참는 게 끝까지 참으면 누가 책임지냐. 상대방도 깨닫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고 도와주세요. 그리고 서로 용납하라 그러거든요. 억셉한다는 말을 우리가 억셉한다, 용납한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도 목사인데 목회를 할 때 어떤 때는 어떤 교인들은 용납이 되고 어떤 분들은 안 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억셉, 용납이 됩니다. 근데 그쪽에서 나를 용납하는데 내가 reject하면 안 돼요. 그래서 서로 용납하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멋진 그리스도인의 삶은 네 가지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겸손의 원칙이고 온유의 원칙이고 인내의 원칙이고 용납하는 원칙입니다. 서로 부족하고 마음에 들지 않아도 기쁨으로 용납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교회가 부흥되고 마귀는 울복하고 성령 기뻐 춤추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원칙 따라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